이렇게 위치까지 다 만들어 놓고 나니까 언니가 집들이 선물로 사줄까 했지만 그건 좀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협찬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사용하게 됐는데 되게 시원하더라고요. 그리고 치과협회에서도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대한의사협회 공식 추천, 심지어 이거 파나소닉 거랍니다. 입안에 이렇게 보면 치석이 요즘 생겨요. 치석이라고 해야 되는지 치태라고 해야 되는지. 근데 이게 양치하고 나서도 금방금방 생기는 게 세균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입안이라고 미세먼지가 없겠냐고요. 자고 일어나기만 하면 엄청나게 입안이 답답해. 입을 안 벌리고 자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립스티커를 붙인들 안 붙인들 요즘 맨날 깨끗거리잖아요. 환절기인데 어떡해. 미세먼지 있는데 어떡해. 자고 일어나면 세균이 득실득실 거릴 때 쉽게 관리하는 방법을 저도 알아냈습니다. 텁텁한 거 없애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단계 조절하고 그냥 이렇게 해주면 끝! 바로 텁텁함이 없어지거든요. 전원을 켜기 전에도 여기 버튼으로 단계를 설정할 수 있어요. 뿅뿅뿅뿅. 근데 이 단 일 단으로 해도 꽤 세서 이 상태로 보여드릴게요. 저 맨 처음에 모르고 아 하고 있다가 거울 다 튀고 난리 났는데 요게 아 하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방향으로 이렇게 쏘면 양쪽 다 여기 입안에 낀 거 할 수 있고, 제가 여기가 이빨에 크라운을 씌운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옆에는 치실을 꼭 해주라고 했는데 치실하면 항상 걸리고 여기 잇몸이 피나는 거예요. 제가 잇몸이 예민해서. 근데 이걸로 그냥 이 상태로 속속이 개운하게 진짜 잘 되고 다 클렌징 돼요. 안에 세균도 득실득실 끌고 게다가 환절기니까 미세먼지 때문에도 입안이 텁텁하고 목도 안 좋은데 가그린을 수시로 해주고 딱딱한 것도 먹으면 안 되고 질겅질겅한 것도 먹으면 안 되고 약간 부드럽고 괜찮은 음식들 먹으라고 하잖아요. 솔직히 근데 그런 것만 먹고 어떻게 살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먹을 거 다 먹고 후에 관리하고 <laughs> 먹고 반복하는 그 인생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는. 가그린, 칫솔, 치약 뭐 그런 거 다 써보면 그것도 맞아요. 근데 가그린 쓰다 보면 플라스틱도 맨날 나오고 항상 소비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차라리 구강세정기를 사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구강세정기를 두려고 이 위치까지 다 잡아둔 거군요. 이게 헤어드라이기 위치가 아니에요. 헤어드라이기는 여기 서랍 안에 콘센트 꽂는 데가 있고, 그리고 사바사고 전 잇몸 진짜 예민해서 이렇게 이슬이 맨날 퉁퉁 붓거든요. 의심스러워서 저는 사지를 않았어요, 몇 년 동안. 근데 그럼에도
저희 언니는 이거 안 쓰고 양치하면 닦은 것 같지도 않다고 꼭 쓰라고 꼭 사라 그랬는데 긴가민가 한 거예요. 이왕 쓰는 거 더 좋은 거 쓰고 싶어가지고 파나소닉 걸로 협찬을 신청했습니다.
일주일간 써보고 바로 반해서 남들한테도 사라 사라 말하고 다니잖아요. 대한의사협회 공식 추천. 아니, 치과협회 거래잖아. 그리고 파나소닉인데 협찬을 신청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아고 감사합니다. 진짜로 감사합니다. 엄청 진짜 개운해서 되게 만족스러워요. 입문용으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 이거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남편한테도 써보라고 했더니 되게 웃기게 쓰더라고요. 진짜 혼자 빵 터졌잖아요.
아니, 거울에 다 튀잖아. 입 다물고 쓰는 거라니까.
남편이 못 모르고 사다 이렇게 난리 났거든요. 그렇게 사용하시지 마시고 처음에는 일 단으로 적응되면 하나씩 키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가성비도 좋은데 기능도 괜찮아. 되게 콤팩트한 사이즈여가지고 분해하면 여기도 분해되고 여기 밑에도 분해되고 여기 뚜껑도 분해되는데
뺄 때는 반대로.
입안에 넣는 거, 그리고 본체, 그리고 물통 이거 다 해도 이렇게 완전 조그매진단 말이야. 텀블러보다 작게, 아주 얇게. 그냥 가방 속에 갖고 다니면 되니까 휴대성도 좋습니다. 규조토 칫솔꽂이 아시죠? 근데 여기에도 이렇게 세워져요. 진짜 조그만데 이렇게 구석자에 넣을 수도 있고.
찬장은 당연히 들어가겠죠? 저는 사실 이게 엄청 큰 줄 알고 이만큼 여유 공간을 내둔 건데 진짜 완전 이 틈새 공간에도 쏙 들어가네요. 제품을 이렇게 쏙 뺄 수 있는데 여기 입구를 통해서 물 집어넣으면 돼요.
이렇게 하다 보면 은근히 중독성이 있어서 계속하고 또 리필하고 계속하고 또 리필하고 하게 된다니까요. 음. <laughs> 꼭 그거 같아. 드라마에 보면 놀라서 진짜로 인테리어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